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만화평론가로 활동하고 있는 이재민이라고 하고요. 지금 웹투니스타라는 팟캐스트를 통해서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네, 그쵸. 저는 평소에 이제 인터뷰를 많이 작가분들이랑 하는 편이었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시간은 잘 없었어요. 그래서 한번 인터뷰를 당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긴 했었죠. 근데 이렇게 갑자기 인터뷰를 당하게 될 줄은 저도 몰랐어서. <laughs> 원래는 그냥 문화 전반을 다루는 팟캐스트로만 만들어 보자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뭐 소설이라든가 영화라든가 이런 거는 전문가분들이 워낙 많으시고 그러다 보니까 당시에 한 5년 됐는데 5년 전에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웹툰이라든지 만화 이쪽은 팟캐스트가 그 당시에는 거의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한번 만들어보자, 만들어봤으면 좋겠다. 독자의 입장에서 이런 어떤 작품이 재밌고 또 어떤 작품은 좀 별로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팟캐스트를 만들어보자 라는 생각이 들어서 팟캐스트로, 당시에는 유튜브가 그렇게 지금처럼 크지 않았기 때문에 팟캐스트를 만들어보자 라는 얘기가 나와서 친구들이랑 같이 만들게 됐습니다. 당시에 이제 유튜브가 막 뜨기 시작하는 시점이었다면 아마 유튜브를 병행하거나 아니면 유튜브를 좀 전념으로 했을 수도 있겠죠. 아무래도 저작권 문제가 있다 보니까 그 플랫폼들의 문의를 많이 드렸었어요. 드렸을 때 유튜브로 가려면 뭐 작가분들이랑 직접, 왜냐면 그분들이 저작권자이기 때문에 직접 저작권 문제를 해결을 하고 그 진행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이 있으셔서, 아 그러면 이거는 저희가 지금까지 다룬 게 한 200편이 넘는데 200개에 달하는 그 작가분들을 각각 다 연락을 해서 저희가 영상으로 만들고 그걸 업로드를 하는 것보다 또 계속 이게 지연이 되면 매주 올라가야 되는데 지연이 되면 한 편 한 편이 느려지기 때문에 아 이것에 드는 그 인적 소모나 이런 것보다 그냥 일단 팟캐스트로 진행을 하는 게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쉽죠. 아무래도 유튜브 쪽에서는 이미지 저작권 같은 경우에는 자기들이 케어를 안 한다, 저희 터치를 안 한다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아쉬운 부분은 분명히 있어요. 예. 유튜브를 해보고 싶은 마음도 있고요. 동료들이 다 친구들이에요. 그 앙팡 같은 경우는 저랑 10년 지기고 이빨도 뭐 저랑 이제 거의 10년이 다 돼가고요. 그러다 보니까 다 잘 아는 친구들이고 서로의 취향을 너무나 잘 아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뭐 모양도 그 앙팡이랑 지금 거의 10년 지기 친구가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 취향을 잘 알고 있는 상태에서 서로 색깔이 다 다르다 보니까 뭐 예를 들어서 앙팡은 로맨스를 좋아하고 이빨은 판타지를 좋아하고 저는 좀 serious한 그런 작품들을 좋아하고 그리고 모양은 가벼운 작품들을 좋아하고 이런 식으로 다 색깔이 다르다 보니까 각자 작품을 골라왔을 때 그 재미들이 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그때는 저희가 대학생이었고 지금은 사회생활을 하고 있다 보니까 좀 그 물리적인 거리의 문제도 있고요. 모양 같은 경우는 지금 다른 지방에 내려가 있고 앙팡 같은 경우도 야근을 하는 경우가 있고 뭐 이빨 같은 경우는 워낙 바쁘고 그러다 보니까 인원수가 계속 변동이 되고 있어요. 그런 부분은 뭐 어쩔 수 없죠. 지금 현재 전업으로 하고 있는 건 저밖에 없는데 제가 이 친구들에게 너희들의 생업을 포기하고 여기로 와라 라고 말을 하기엔 저 하나 건사하기 너무 벅차기 때문에 네. 그런 부분에선 좀 각자 좋아하는 거 하면서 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좋아하고 작품 보는 거 좋아하고 그런 친구들인데 함께 좀 같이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뭐 경제적인 사정이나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거니까 어쩔 수 없죠. 네. 본인들의 커리어도 있고요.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저희들끼리는 저희가 모두가 30이 될 때까지는 한번 해보자라는 얘기는 나왔었는데 그냥 멀리 보이는 목표로 잡았던 거고 그거는. 근데 지금 생각하면은 이대로 가면 관성으로 계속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모르죠 또. 뭐 멤버 중에 결혼하는 멤버가 나온다거나 아니면 멤버들이 이제는 못하겠다라고 선언을 하면 저희가 잡을 수는 없는 거니까요. 말씀드렸던 대로 본인들의 커리어도 있는 것이고 본인들이 쌓아가야 될 길이 있는데 제가 선택한 길은 이쪽이지만 그 친구들은 아닐 수도 있으니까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잘 얘기를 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우리 어떻게 할지 상의를 해보자. 웹투니스타를 어떻게 할지 얘기를 해보자 라고 말해서 모이기가 약간 막연하죠, 아직은. 약간 그렇습니다. 아니, 그게 저는 되게 국가공인평론가라는 말을 농담처럼 하시잖아요.
네.
이게 <laughs> 아니 뭐 제가 이제 선빵을 친 거죠.
제가 농담으로 처음 한 거 아닙니까? 이재민님이 먼저 하셨어요. <laughs>
말하자면 선빵을 친 건데, 그러니까 국가공인평론가라는 말이 이게 약간 웃기지 않나. 저는 이제 웃자고 한 말인데 다들 진지하게 받아들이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이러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웹투니스타를 처음 시작했을 때는 네이버, 다음, 네이트 이 정도가 3대 플랫폼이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네이버랑 다음에 연재되는 작품을 다 합쳐서 200작품이 조금 안 됐어요. 196작품 정도가 됐는데 그걸 다 봤습니다. 근데 지금은 다 못 봐요. 지금은 그렇게 보면 죽어요. <laughs> 저는 일도 못하고 그냥 웹툰만 보다가 죽어갈 겁니다. 근데 그렇게 못하기 때문에 좀 골라서 보고는 있는데 그래도 한 150작품, 200작품 가까이는 보는 것 같아요, 일주일에. 그래서 유료 플랫폼들의 작품들을 보고 있는데 네, 경제적으로 힘듭니다. <laughs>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영화가 반지의 제왕이에요. 원작 소설을 엄청나게 좋아했고, 그리고 그게 영화로 옮겨진 걸 보면서 정말 너무나 놀라고 감탄했기 때문에. 근데 피터 잭슨이라는 감독은 그 이후에 그런 메가 히트작은 내지 못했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 피터 잭슨이라는 감독이 반지의 제왕을 너무나 좋아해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정말 이 피터 잭슨이라는 사람은 반지의 제왕에 미쳤었어요. 근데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영화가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단순히 이걸 내가 원하는 작품 만들기 위한 도구로 사용을 하면 좋은 작품이 나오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반지의 제왕에서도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부분이 있는데 톰 봄바딜이라는 잠깐 스쳐 지나가는 초반부에 인물이 있어요. 그 부분을 드러냈어요, 아예. 근데 톰 봄바딜이 있고 없고는 반지의 제왕의 결이 좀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생략을 하고 각색을 했을 때 원작의 팬들이 납득할 수 있는 정도로 만들어줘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 원작이 가진 주제의식을 훼손해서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지금까지 나온 작품들은 대부분이 그렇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중의 눈에 맞춘다는 핑계로 원작이 가지고 있는 힘을 약간 지워버리는 경우가 많지 않았나? 근데 그렇게 말을 하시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게, 왜냐면 웹툰을 보고 있는 사람들은 대중이 아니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그래서 그런 거는 좀 앞으로 그 OSMU를 하시는 분들이, 다른 미디어 믹스를 하시는 분들이 좀 더 고민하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제가 그런 작품들을 리뷰를 안 하는 이유는 뭐 굳이 저까지 나서서 할 필요 있나 하는 생각이 좀 들어서, 네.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아까 말했던 대로 매체가 없고 혼자 브런치에 쓴다고 해서 그 글이 막 200만 명이 읽었어요. 그렇다고 해서 그게 돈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당장 저는 글을 써서 돈을 버는 사람인데 그거 써, 왜 안 써? 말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저한테 글을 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문가들을 쓰려면 돈이 든다는 사실을 잘 몰라요, 사람들이. 저도 이제 전문가가 되어가고 있는 입장에서 그런 말을 들었을 때 되게 아프죠. 영화 쪽은 그래도 돈을 주고 글을 쓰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네. 네, 신과 함께 뭐 개인적으로 할 말 많은데. <laughs> 그건 약간 전략적인 부분도 있어요, 저한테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제가 굉장히 안 좋게 생각하는 작품들이 몇 개 있어요. 근데 그런 작품들에 대한 글을 써서 뭐 논란이라면 논란을 만들고 이런 게 좋겠죠. 근데 그게 이 지금 전체 판에 필요한가? 라는 고민은 좀 있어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제대로 자리를 잡지 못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이제는 자리를 잡아가는 곳들이 생겨나고 있는데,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나 아니면 뭐 최근까지도 좀 성장통이랄까요? 그런 걸 앓고 있는 지점들이 있었는데, 그러면 독자들한테 좋은 작품을 먼저 알리고 이런 작품들이 좋아요 라고 소개를 시켜주는 게 낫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비판적으로 리뷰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한 작업이죠. 근데 지금 당장이라는 생각은 아직은 있어요, 저한테는. 그러니까 그런 작품들이 상위 카테고리에 올라가 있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좀 비판적으로 보고 있는 작품들이. 상위 카테고리에 있는 비판적으로 보고 있는 작품들을 리뷰를 할 것이냐, 아니면 하위의 순위로 낮은 순위에 있는 작품들을 끌어올릴 것이냐를 고민을 했을 때 저는 끌어올리는 게 먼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좀 비판적으로 보는 작품들에 대한 리뷰는 준비를 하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글쎄요. 그런 우려는 저도 하고 있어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왜냐면 평론가는 불가근 불가원이라고 그러잖아요. 너무 가까워서도 안 되고 너무 멀어서도 안 된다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고, 다른 분야에서도 생각을 저도 하고 있어요. 근데 레진코믹스 사태에 제가 이렇게 좀 뛰어들어서 활동을 하게 된 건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뭐 다른 이유가 있는 건 아니고 플랫폼이 작가들의 지속 가능성을 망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나선 거였지, 이게 뭐 제가 어느 쪽 편을 들자고 나선 게 아니었기 때문에, 물론 이제 다 반대의 상황이 벌어진다면 저는 반대 상황에도 있을 거고, 그리고 이게 권력구조의 문제잖아요. 이 권력구조의 문제에서 기울어져 있는데, 레진코믹스를 예로 들자면 이쪽은 기사를 계속 쏟아낼 수 있는 입장이에요. 보도자료를 뿌리면 기사가 나가고. 근데 작가들은 그게 아니에요. 작가들이 그걸 만들어내기 위해서 지금 몇 개월이 걸려서 싸워왔던 거고, 그걸 어느 정도 만들어냈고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피커가 작아요. 그래서 저기다가 힘을 좀 보태야겠다. 얼마 안 되는 힘이라도 그런 생각을 했던 거고, 반대 상황이 있다면 반대 상황에서 반드시 말을 할 겁니다. 그래서 좀 그런 생각은 해요. 저도 내가 어느 쪽 편을 들고 있지는 않을까, 언젠가? 근데 그렇게 되면 안 된다고 계속 생각을 하고 있고요. 계속 좀 객관적인 입장에서 얘기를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는데, 객관적인 입장에서 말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뭐냐면 정보가 적어요. 얻을 수 있는 정보가 제한돼 있고, 그리고 이 플랫폼이나 작가를 직접 한 필터를 거치지 않으면 그 정보를 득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어떻게 해결을 봐야 되나 하고 좀 고민을 하고 있긴 합니다. 네. 선생님들을 만나서 여쭤보면, 그리고 작가분들도 만나서 얘기를 들어보면 항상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만화 쪽에 평론이 부족하고 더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하고는 계시는데, 이제 저도 이제 일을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일단 매체가 없고요. 연재할 수 있는 매체가 없고, 그리고 지속 가능성을 염두에 안 둘 수가 없는데, 왜냐면 이건 그 평론을 하는 사람들은 일로 하는 거니까. 근데 지속 가능성이 거의 좀 희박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매체가 없다는 건 원고를 썼을 때 그 원고를 줄 수 있는 곳이 없다는 얘기고, 그리고 원고를 쓰더라도 그게 실릴 곳이 부족하다는 얘기니까, 다양한 담론 형성이 안 되고, 다양한 담론 형성이 안 되니까 뭐 그냥 지나가는 말들로만 계속 흘러가는 거죠, 담론들이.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어떻게 보면 없애야 된다라는 데는 모두가 동의를 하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돈이죠, 결국엔. 돈이 없기 때문에. 네, 이게 해결이 안 되면, 돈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그 다음으로 나가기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는 있습니다. 네. 처음에 시작은 2017년 8월에 레진코믹스가 웹소설 사업부를 접었다라는 얘기가 들리고 나서 굉장히 좀 분노를 했었어요. 왜냐하면 어쨌든 컨텐츠를 가지고 장사를 하는 곳인데 이렇게 갑자기 사업부를 접고 작가들한테 일방적으로 통보를 해도 되느냐라는 이슈가 하나 있었고, 그리고 두 번째는 레진코믹스 내부에서 나오는 잡음들이 주기가 짧아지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2015년에 나왔다가 그 다음에 2016년, 그 다음에 2016년 후반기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짧아지고 있었는데, 1년 반이던 게 1년이 걸리고 6개월이 걸리고 3개월이 걸리고 계속해서 문제 주기가 짧아진다는 건 해결이 되지 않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럼 그 원인은 뭐냐, 이런 거를 좀 짚어내고 싶었고 알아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 혼자서 좀 이렇게 웹소설 쪽을 파고 있었는데, 그때 2017년 11월 이때까지 계속해서 뭐 해외 정산 이슈라든지 아니면 뭐 블랙리스트 이슈라든지 이런 것들이 터져 나왔고, 2017년 12월에는 블랙리스트가 있다라는 기사까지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게 그러면 진짜냐, 그럼 작가분들을 만나서 얘기를 좀 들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야기를 들으려고 할 때 성인수 작가님이 이거 방송으로 만들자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아, 그럼 방송으로 만드는 게 좋겠다. 글로도 정리를 하고 그 방송으로 만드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방송으로 만들게 됐습니다. 그리고 글도 준비를 하고 있고요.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던 부분은 2012년이었나요? 그 노컷 캠페인이 있었을 때 이게 기록으로, 그러니까 오피셜한 기록으로 남아있는 게 없었어요. 그러니까 구전이 되는 건 되게 많고 인터넷에 있는 글들은 되게 많은데 현장에서 뛰었던 사람들이 직접 확인을 해준 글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찾아보기가 힘들었고, 작가들이 어떻게 연대를 만들었고 그리고 어떻게 협상을 했고 이런 기록들이 거의 없었어서 이런 거는 좀 기록으로 남아 있어야, 그건 이제 물론 그 정부기관과의 일이지만 정부기관과 어떻게 하면 협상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작가들이 연대를 만들어서 싸울 수 있는지에 대한 기록이 거의 없어서 전면에 나오시는 분들 말고는 사실 거기서 뭘 했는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기사에 사진이 찍히고 이런 분들은 확인이 되니까 기사로. 근데 그게 아니라 실제로 일한 분들은 더 많을 텐데 그분들은 뭘 했지? 가 가려져 있어서 이런 부분들을 좀 기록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고, 레진코믹스 연대기를 좀 기록을 하면서 생각을 했던 건 이 작가분들이 어떻게 연대를 만들었고 어떤 식으로 분담을 했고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이분들이 왜 연대를 했느냐도 굉장히 중요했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플랫폼에서 작가에게 부당대우를 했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까지 커졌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업계 전반의 문제들이 좀 얽혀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짚어야겠다고 생각을 했고, 기록은 반드시 남겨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죠. 하면서 이제 기록을 하면서 든 생각은 이런 기록이 남지 않으면 다음에 반복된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 네, 그래서 좀 자세하게 기록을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시위, 두 번의 시위 현장이겠죠. 총 이제 작가분들이 계신데 간 건 세 번인데, 첫 번째는 1월 11일 시위였고요. 그날도 엄청 추웠고, 그 다음이 1월 16일 간담회를 진행했던 날에 1인 시위 자리였어요. 근데 그러고 나서 그때까지만 해도 참여를 했을 때 몇 분이나 오시겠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정말 많이 계시더라고요. 작가분들 뿐만 아니라 타매체 작가분들 그리고 독자분들까지 모이셔서 이제 계신 걸 보고서 한 100분 정도가 계신 걸 보고서 이런 경험은 처음이었기 때문에, 물론 이제 2016년을 지나오면서 시위라는 게 어떻게 조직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많이 보긴 했지만, 눈으로 보긴 했지만, 만화계에서 정부기관이 아니라 플랫폼을 상대로 이렇게 작가들이 뭉쳐서 싸우는 거는 처음 있는 일이었기 때문에, 특히 웹툰계에서는. 그래서 와, 이게 가능하구나라는 경험이 되게 컸던 것 같고, 2월 6일 시위에서는 이제 첫 번째 장이 넘어가고 레진코믹스 그 사태 안에서 이제 고소 법적 분쟁으로 가는 중간에 있는 시위였어요. 그때 정말로 머리 끝까지 화가 난 독자분들과 작가분들이 모여서 발언을 하시는 걸 보고, 아, 이거는 어떻게든 만화계 역사의 기록에 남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 그래서 좀 의미가 있고 좀 기억에 남았죠.
아무래도 공식적인 정보들이 좀 공유가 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뭐 예를 들어서 이번 레진코믹스 사태 같은 경우에는 좀 작가들의 입장에서 나온 것도 필요할 것이고 플랫폼의 입장에서 나온 것도 필요할 것이고 이런 얘기를 모아서 들을 수 있는 창구가 좀 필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런 기록들이 남아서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졌을 때 이 지금의 기록이 레퍼런스로 쓰일 수 있게 되는 거, 이런 것들이 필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런 게 없으면 매번 새로운 일이에요. 매번 새롭게 맞부딪혀야 되고, 작가들은, 파편화되어 있는 작가들은 매번 그 플랫폼이 어떻게 하면 이렇게 행동해야 된다는 지침도 없이 계속해서 매번 새로 조직해서 싸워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플랫폼도 마찬가지고요. 플랫폼에서는 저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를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없죠. 그래서 새로 생기는 플랫폼들은 개인의 경험 그리고 뭐 대표의 기분이라든지 이런 거에 휩쓸릴 수밖에 없고, 그렇게 지속되는 뭐 업계라고 할까요? 그런 쪽은 좀 미래가 밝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시스템화할 수 있는 그런 근거들이 좀 마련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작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지 않나 싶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꾸준히 얘기를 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고료는 제작비예요. 옛날에 출판 만화 시장에서 원고료는 지금 우리가 연재를 한 원고를 만드는 데 들어가는 돈이고, 그 다음에 단행본을 팔아서 돈을 버는 거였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합쳐지면서 웹툰 시장에서 제작비 개념이 사라졌어요. 그래서 작가들이 스케치업을 사모으고 폰트를 사모으고 그리고 효과를 사모으고 브러쉬를 사모으고 이러는 게 다 제작에 들어가는 비용이에요. 근데 뭐 사실 여기서 더 나가자면 작업실도 그렇고 어시비도 그렇고 제작에 들어가는 비용이죠. 근데 이걸 작가가 부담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기본급이 매우 높거나 아니면 플랫폼에서 일정 부분 부담을 해줘야 돼요. 왜냐하면 플랫폼에서는 그걸 파는 거기 때문에 작가가 만든 제작한 작품을 작가가 직접 파는 게 아니잖아요. 플랫폼을 거쳐서 파는데 독점 작품에 한해서는 최소한 이런 건 지원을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논의가 좀 나오려면 이 균형이 좀 맞춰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플랫폼이 전권을 휘두르고 작가가 정말 파리목숨이어서 다음 주 안에 다음 달 안에 작품 마무리하세요 라고 하면 그냥 마무리해야 되는 이런 상황보다는 제작에 어느 정도 플랫폼에 참여할 수 있는 여건, 역량을 키워줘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참여라는 게 막 작품에 간섭하는 게 아니라 금전적으로 어시비를 지원을 해주고, 예를 들어서 어시 풀이 있어서 어시를 지원을 해주고, 아니면 뭐 스케치업이라든지 이게 그 플랫폼에서 갖고 있는 일정 부분이 있어서 그걸 사용할 수 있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야 되지 않나.
너무 많은 기대를 안 하셨으면 좋겠고, 안 하고 계신 거 알고 있지만 그래도 혹시라도 기대를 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그리고 제가 혹시라도 좀 엇나가거나 그런 게 보이면 따끔하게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재미있는 작품들을 소개할 수 있도록 많이 노력을 할 거고, 그리고 제가 부족한 것들은 좀 채우려고 노력을 할 거고요. 그리고 아직까지는 이제 시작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좀 더 열심히 해보고자 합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도 좋은 글 그리고 좋은 리뷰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